음.
우리 팀 들어오세요 해서 바로 회비 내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사회인야구 초보 가이드를 자처하는 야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야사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세 가지 알려드렸잖아요. 가입도 하셨죠?
안 하신 분들은 빨리 빨리 돌아가서 가입하고 오세요.
빨리 다시 영상 앞에 거 돌아가서 예, 영상 보시고 가입하고 오셔야 됩니다.
<laughs> 네네.
가입하신 분들만 이어서 보시면 돼요.
가입하고 오십시오. 아, 네.
자, 가입했다 치고, 자, 이제 야구가 하고 싶잖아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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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정보도 받고, 어, 이렇게 되는구나.
그렇죠.
어, 이런 것도 있구나. 그럼 막상 해보고 싶은데 혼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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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이제 이제 가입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정보들은 다 있을 거예요.
네.
이제 뭐 게임원도 들어가서 받고, 야구용품 싸게 사기랑 카페에 들어가서 정보도 받고, 제품들을 얼마에 팔고 어떻게 사고 팔고 하는지도 받고, 뭐 매치매치 어플 통해서 어디, 어디 경기장에서 어떻게 용병 경기를 하고 있구나 라는 정보들은 이제 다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시작, 이제, 이제 하고 싶어.
예, 예. 네. 네. 음, 음, 음. 예, 예. 예. 네, 네. 자, 이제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 어떻게 할까요? 제일 먼저 어떻게 할까요?
이제, 이제 움직여야 돼.
네.
몸으로 움직여야 돼요.
자, 해봅시다. 해봅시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그 예전이랑 지금이랑 팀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야사님, 추천해 주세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예전에는 어, 팀이 거의 한 팀만 가입해서 매주 만나서 시합이 있든 없든 연습을 하고, 또 시합이 있는 날은 경기를 하고, 이렇게 팀을 꾸려 나갔었는데, 지금 현재 사회인야구 분위기는 그렇게 하진 않고 경기 위주로 돌아가요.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아, 또 여러 리그를 뛰어서 계속 경기, 경기만.
네네네네. 많이 하고 싶은 사람은 이 팀도 가입하고 이 팀도 가입하고, 뭐 야천님 같은 경우는 열 몇 팀 아닌가요?
아, 이 팀도 가입하고, 예. 저 한 서른 개 되죠.
아, 서른 개. <laughs> 뭐 이런, 이러신 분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많이 뛰고 싶은 사람은 되게 많은 팀들을 가입해서 경기를 뛰고, 뭐 경기 위주로 이제 팀들이 돌아가다 보니까 처음에 내가 이제 시작을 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뭐 캐치볼도 그렇고 공을 잡는 것도 그렇고 타격도 그렇고 좀 하기 힘들잖아요.
네.
배워, 배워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기, 그렇죠.
근데 예전에는 팀에서 알려줬는데 지금은 그런 부분들이 조금 힘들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뭘 알려주는 건 별로 없고. 네. 음, 음, 음. 네.
일단은 야구 하시는 분들 다 잘 모른다는 가정하에, 물론 이제 주위에 야구 하시는 분이 많이 있다.
네, 네. 네.
그럼 그분들 도움을 통해서 하면 되고, 예, 같이 가면 제일 좋고, 막 그런 사람들이 없다.
그렇죠. 물어서 같이 가면 제일 좋은데, 예, 예. 근데 없다, 없다 했을 때는.
그런 사람이 없다 했을 때는 일단은 레슨장 등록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면 이제 검색해서 뭐 우리 내 주변에 레슨, 야구 레슨장 하면은 아마 있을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내 주변에 야구 레슨장을 검색하고, 또 보면은 레슨장을 하면서 팀, 팀이 또 같이 운영하는, 안에 있는 팀을 또 운영하는 데가 많아요.
네. 네. 그 레슨장 안에 있는 팀도 있죠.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왜냐하면 그래서 내가 야구를 하는 사람은 아무도 몰랐지만 그 레슨장에 등록하는 순간 이제 야구하는 사람들을 알기 시작해요.
예. 네.
아, 그런 사람들의 도움을 또 받아야 되고, 또 직접 같이 연습하고 하면서 또 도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저는 레슨장을 등록을 하고, 그래야 사실 야구란 게 어떻게 보면 조금 위험한 스포츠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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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공이 막 세게 날라온다든지 누가 막 캐치볼을 하더라도 송구가 막 백 킬로미터 이상 던지고 하면 초보들이 잡기에 조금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어우, 그럼요. 예. 어우, 잡는 거 무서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레슨장을 가서 어느 정도 캐치볼이든 타격이든 이런 거 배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음.
안 그러면은 이제 팀에 들어갔을 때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팀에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럼 무조건 벤치입니다.
그렇죠. 네, 계속 구경만 하다가 와요.
예, 계속, 계속 구경만 하고 있어야 돼. 회비 내놓고, 그 흔히들 얘기하는 회비충이 되는 거예요.
네. 회비충, 그렇죠. 돈은 냈는데 나는 못 뛰어.
회비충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한 네 번, 다섯 번 갔는데 계속 벤치만 앉아 있으니까 안 나가.
네, 네.
그럼 그게, 그게 정말 회비충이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제 기본적인 건 하고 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레슨장을 다니고 다니면서 조금씩 자기 실력을 쌓고, 그리고 어느 정도 한 한 달, 두 달 정도 레슨장을 다니고 나면 이제 실전 경험을 쌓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때부터 이제 저번 시간에 말을, 말씀드렸던 용병 어플, 매치매치 뭐 통하든지 아니면 자기 지역의 또 밴드를 통해서 용병 경기를 하는 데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이런 용병 경기를 통해서 이제 실전 경험을 쌓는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어, 레슨장과 용병 경기 위주로 해서 자기 실력을 어느 정도 쌓고, 아, 이 정도면 내가 뭐 일루수 포지션은 있어, 뭐 혹은 중견수 포지션은 자신 있어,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기면 그때 팀을 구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음. 음. 위주로 해서 음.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자기 자리도 잡고 그 팀들하고 융화도 제대로 이루어지거든요.
네네. 음.
근데 보면 저도 이제 감독을 하고 있지만
네네.
처음 해요.
네.
실력이 없어요.
네.
그러면은 어, 레슨장도 다니고 좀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래야 내, 그래야 이 사람을 주전으로 보내야 되는데 연습도 안 해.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경기만 나와.
네.
그럼 뭐 나가면은 이, 이 초보들이 한 명, 두 명만 끼어 있어도 이거 박빙의 승부에서는 예, 승부에서 지잖아요.
네. 아, 맞습니다. 예.
그럼 이거를 무조건 뭐 야구가 승부가 중요하지 않다고 하지만 팀 스포츠고 또 그 스포츠는 사실 승패가 중요하거든요.
예. 네네.
그러면 이기려고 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을 보내기가 주전으로 내보내기가 좀 애매할 때가 되게 많아요.
예, 예.
그래서 어, 충분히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용병 경기 레슨장을 다니면서 자기 어느 정도의 이제 야구를 할 수 있는 기본적인 것들을 갖추고 그렇게 해서 팀에 들어가면은 되게 융화도 잘 될 거고 또 인정도 쉽게 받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네. 음.
왜냐면 이게 선입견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팀에 들어왔는데 처음에 못했어요.
음.
이 사람은 일 년이 지나도 못하는 사람은 낙인이 찍혀 있어. 약간 그런 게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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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야구를 오래 했던 사람들이 물론 어, 실력 많이 늘었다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주전 경쟁에서 조금 처음에 이미지 때문에 밀리는 경우들도 있고 하니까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한 오, 육 개월 정도 어느 정도 기본적인 걸 갖추고 그 다음에 팀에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예. 예.
팀에 들어갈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야구용품 싸게 사기나 게임원이나 이런 커뮤니티에 팀원을 구한다는 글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팀에 가입을 하려고 그러면 일단 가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 두 번 정도는 가입하기 전에 전체적인 팀 분위기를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네. 음.
자기하고 맞는지, 아, 이 팀은 어떤 분위기고, 어떤 팀은 승부, 승부가 가장 중요한 팀일 수도 있고, 또 어떤 팀은 그냥 우린 즐겨요 뭐 이런 팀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무조건 이겨야 되는 팀이 있거든요. 그런 팀은 네, 네, 네.
내가 지기 싫어하는 스타일이다. 그럼 승부 위주로 가는 팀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내가 그냥 즐겁게 야구하는 게 좋은 사람은 이제 즐겁게 야구하는 팀 분위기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음.
하니까 보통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그 팀 분위기가 어떤지, 실제 리그 경기할 때 어떤지 그걸 보고 자기한테 맞는 팀을 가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뭐 실력도 갖추고 있고 자기한테 맞는 팀을 구했고, 그럼 재밌게 이제 사회인 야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저는 이제 이렇게 진행하는 게 가장 좋다.
네. 아, 요게 또 하나의 정석인 것도 있고요.
음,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매치매치 어플 지난번 소개해드린 것처럼 어플에 보시면 내 지역에 내 주변에 야구장 어떻게 위치랑 다 나와 있으니까요.
네네네네네. 음, 네네네.
한번 신청하고 가보세요. 네.
아무것도 못 하는데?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지타 하시면 돼, 지타.
지타.
타격만 하는 거.
음, 지타.
아니면 우익수 이런 거, 우익수 이런 거는 예, 외야에서 공이 좀 많이 안 오니까 부담이 좀 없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일단은 가세요. 물론 글러브 하나 있으면 좋고 뭐 가져가면 좋은데 그런 건 나중에 다시 소개해 드릴 테니까 일단 가시면 정 없으면 처음에는 그 운영자가 빌려주기도 하고 이런 게 있어요. 미리 얘기만 하면 저 글러브 없는데 괜찮아요? 그러면 여벌 이렇게 빌려주고 이런 것도 있어서.
음. 그러면 아예 그 레슨장이나 이런 걸 아예 가지 않은 상태에서,
아니요. 일단 먼저 가보라는 거지, 야구장을. 그래서 하는 걸 보고 아, 그러니까 용병 경기 느낌이라 그러니까 야구가 어떤 건지 한번 느껴보라는 거고요.
어, 용병기부터 시작하라는 건가요?
가서 캐치볼 잘 못하지만 처음에 얘기하세요.
어, 음, 음, 음,
초보입니다라고 하면 살살 해줄 거거든요. 해보면서 저 야구 시작하려고 해요 하면 그때부터 이제 주변 분들이 조언을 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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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우리 팀에 들어오세요 이런 경우도 있고, 뭐 배팅장이나 아니면 어디 뭐 연습장 있나요? 그럼 소개해준 경우도 있고.
음.
사실은 초보들이 오잖아요. 되게 적극적으로 잘해주는 사람 많아.
그렇죠.
예, 사실 야구인들이 예, 네, 네,
근데 보통 그 제가 볼 때는 그렇던데, 용병 가도 처음에 아 처음이 처음이라고 어 그래요 우리 팀 들어오세요 이랬다가 경기 끝날 때쯤 되니까 생각하고 하고 뭐 이런 사람도 많던데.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 한번 얘기한 사람을 잘 기억했다가, <laughs> 어, 잘 잡고 잘 알려주세요 하고, 저 다음에 또 언제 오세요 해서 몇 번 가야 돼, 몇 번 가야 돼.
<laughs> 잡아야 돼요? 어, 어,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리고 여기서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팀 들어오세요 해서 바로 회비 내면 안 돼요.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은 지금 팀 들어갈 수준이 아니야, 내가.
분위기를 봐야 돼.
팀 들어갈 때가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치? 일단 경험을 쌓고 분위기 익히고, 그건 일 년 후 정도 들어가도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충분히 가서 분위기를 익히고, 사람과 몇 명만 친해져도 조언을 해주는 걸 들으실 수가 있고, 그러니까 내가 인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용병기 한번 가셔서 네, 그렇게 인맥을 만들면 그 다음에 레슨장 가는 것도 물론 좋고요.
음, 그렇죠. 음. 아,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면 나 용병에서 어, 이거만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뭐 그러면 그렇게 하면서도 실력을 쌓을 수도 있고요.
음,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운전면허 따는데, 그 운전면허 시험장 실기시험을 그냥 실기시험
예. 예.
일단은 한번 가보셔야 또 그 분위기도 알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용병 경기 가는 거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 그리고 저는 이제 조금 위험할까봐. 그리고 이제 용병 경기도 저는 이제 자존심이 있으니까 이게 사람이 자존심이 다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너무 못하면 주눅 들잖아요. 너무 모르고 너무 모르 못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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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래도 좀 배우고 가면 이제 너무 주눅 안 들어도 되고 기본적인 거는 다 하니까 그럼 같이 좀 즐겁게 야구할 수가 있을 텐데, 물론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예, 예. 네. 음,
초보 때는. 그러니까 뭐 친구 중에 조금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용병 경기를 같이 간다든지 이게 제일 좋은데, 이제 그런 사람이 없을 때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네네.
없을 때는 사실은 이제 레슨장이나 이런 좀 배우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요, 물론 그건 당연히, 당연히 맞습니다.
예. 근데 용병 경기를 자주 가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재미를 붙일 수 있고 경기가 사실 제일 재밌잖아요.
일단 그렇죠. 뛰어야 재밌거든요. 네.
실제로 경기를 해보고 이제 타격을 해서 자기 안타를 치고 주자로 뛰고 이럴 때 되게 기분이 스트레스가 확 날라가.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렇게 해봐야 음. 내가 좀 안 되는 거라. 어, 이게 난 캐치볼도 안 되고 공도 못 던지고 이게 안 맞고 그러면 역시 배워야 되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어떤 운동이든 그 기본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근데 그러면 거기서 오신 분 중에서 추천을 받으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혹시 주변에 괜찮은 연습장이나 이런 거 아시는 거 그럼 다 소개해 줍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마- 맞아요.
내일처럼 되게 이 야구인들 끈끈하거든요.
예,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예, 그렇게 추천받으면 인맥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이제 그 야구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되면 또 좋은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또 그 사람들하고 친해지면 또 그 팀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네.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너무 겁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시작해, 시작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어, 어떻게 하는지 난 모르겠어요. 이러고 아예 시작 안 하는 것보다 일단은 아까 사이트는 다 얘기해줬잖아요.
네.
거기에 정보를 얻고 기본적으로 레슨장이든 뭐 아까 야사님 말씀대로 용병이든 그냥 나가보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음.
나가보는 게 사실 되게 중요하고, 한번 나가게 되면 이제 야구의 정말 재미를 끊을 수가 없어.
그렇죠. 야구의 매력을 한번 이게 중독되면, 아, 예.
마약이야, 마약. 예, 여기 일 년에 이백 게임 하시는 분.
아, 이게 중독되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제가 볼 때 승리에 중독된 거 아니에요?
예? 아니, 아니.
야구에 중독된 게 아니고.
야구에 저는 지는 것도, 예, 조금 좋아해요.
<laughs> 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 조금 좋아해. 조금 좋아해. 많이 안 좋아하고 조금 좋아해. <laughs> 자, 하여간, 예, 주변에 야구한다고 얘기하면 도와주거나 같이 하실 분 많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소문 내시고 찾아보시면 같이 갈 분도 많아요. 처음에 혼자 뻘쭘하다 찾아서 같이 한번 일단 나가보세요.
맞습니다. 음. 그럼 첫 번째는 주변에 야구하는 사람들을 찾아본다.
네. 예, 같이 나가는 게 제일 편해요. 처음에는. 예, 그러면, 예,
예, 그래도 없으면 아까 내가 말씀드린 대로 레슨장을 차든 용병 경기를 하든 실제로 한번 해봐라.
연습장을 레슨장 가시거나 용병 경기를 가보시면 야구 인맥이 만들어집니다.
네. 인맥은 스스로 만드는 거죠. 네.
네.
<laughs>
사야인은 끈끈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